저는 25년 전부터 새로운 사업 기회를 포착할 때마다 도메인을 선점해왔습니다. 도메인은 단순한 네트워크 주소가 아니라 하나의 비즈니스 모델이자 브랜드입니다. 과거에 아이템 4U 컴이라는 게임 아이템 거래 중개 사이트를 운영한 경험이 있는 저로서는 파이코어 팀의 움직임이 단순한 도메인 판매를 위한 것이 아니라는 점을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파이 네트워크는 도메인을 활용해 협업 가능한 사업 아이템을 모집하고 미래의 결제 수단과 플랫폼을 확장하는 혁신적인 전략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이번 도메인 경매는 단순한 이벤트가 아닙니다. 단기적으로도 엄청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우선 이 경매를 통해 거래소로 유출되거나 lockup 해제된 파이코인을 3개월간 묶어두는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lockup이 아니라 기존 법정화폐로 파이를 구매한 사용자들의 자산을 다시 네트워크 내부로 흡수하는 과정입니다. 특히 KYC를 완료하지 않은 외부인들에게도 일회용 파이 계좌를 부여하여 경매 참여를 허용한 것은 매우 영리한 전략입니다. 가령 1,000만 명이 10파이씩 경매에 참여한다면 1억 파이가 3개월간 lockup되는 효과가 발생합니다. 이는 공급량 조절을 통해 시장 가격 안정과 상승을 유도하는 강력한 전략적 수단입니다. 저 역시 5개의 도메인을 등록해 보았지만 벌써 최고가를 기록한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3개월 후에는 웬만한 도메인이 최소 1000파이를 넘을 것으로 확신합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거래소에서 파이코인의 가격 상승을 불러오고 투자자들의 관심을 집중시키는 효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도메인 경매라는 혁신적인 아이템은 단순한 노이즈 마케팅이 아니라 파이 네트워크를 전 세계에 알리는 강력한 홍보 도구가 될 것입니다. 이 이벤트는 블록체인 업계뿐만 아니라 기존의 IT 및 금융업계에서도 주목할 수밖에 없는 뉴스가 될 것입니다. 단순히 도메인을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 파이 네트워크의 생태계 확장을 알리는 신호탄이 되는 것입니다. 이 이벤트를 통해 수많은 기업과 개인이 파이 네트워크의 가능성을 다시금 인식하게 될 것입니다. 이는 결국 1, 2주 이내에 파이의 거래소 가격 상승으로도 이어질 것입니다. 도메인 경매가 끝난 후에도 파이코어 팀은 낙찰자들과 지속적인 소통을 통해 사업 모델을 구체화할 것입니다. 이렇게 확보된 도메인은 단순한 인터넷 주소가 아니라 파이 네트워크 내에서 사업적 가치를 창출하는 플랫폼으로 발전할 것입니다.
일정 기간이 지나 파이 네트워크의 비즈니스 환경이 자리 잡으면 공동 마케팅을 통해 생태계를 더욱 강화할 것입니다. 최근 암호화폐 시장을 보면 파이는 단순한 알트코인이 아닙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과는 디커플링되는 경향이 뚜렷합니다. 이는 파이가 단순한 투자 자산이 아니라 실제로 사용될 수 있는 암호화폐로 자리 잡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현재 여러 사이트에서 파이의 시가총액을 11위로 평가하지만 이는 잘못된 기준입니다. USDT와 같은 스테이블 코인을 제외하고 보면 파이는 이미 실질적으로 4위권에 위치한 강력한 암호화폐입니다. 향후 파이 생태계가 충분히 구축되면 기존 법정화폐를 대체할 수 있는 새로운 경제 시스템이 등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통적인 화폐가치 형성이 아니라 공정한 가격이 새롭게 합의되는 방식으로 경제체제가 전환될 수 있습니다. 이는 기존의 금융 시스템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으며 궁극적으로 파이 네트워크가 화폐 개혁을 주도하는 위치에 오를 수도 있습니다. 이번 도메인 경매 이벤트는 단순한 마케팅 수단이 아닙니다. 이는 파이 혁명의 본격적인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입니다. 파이 네트워크는 단순히 도메인을 팔아 수익을 창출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아마존이나 삼성과 같은 기업의 비즈니스를 따라 하겠다는 것도 아닙니다. 파이 네트워크는 블록체인 기반의 새로운 경제 생태계를 구축하고 글로벌 금융시장에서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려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점점 더 많은 기업과 개인이 파이 생태계에 참여하게 될 것이며 결국 파이가 법정화폐를 대체할 수 있는 날이 오게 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 단순한 투자자로 남을 것인가, 아니면 파이 네트워크의 혁명에 동참할 것인가. 미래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엑스파이였습니다. Adiós.